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됐어요? 그 더 이상 연락은 안 왔었어요?
뭐 퇴근할 때 데리러 와주기도 하고 음. 그래서 그 이후로는 괜찮아졌어요.
요즘에 제가 그 듣기로 선생님 그 온라인 스토킹 뭐 이런 피해가 심각한 상황이라면서요.
기사로도 많이 나오고 사건도 많아서 아마 스토킹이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는 건 많이 공감을 좀 하실 거예요.
음.
사실 생활 환경이 굉장히 온라인 쪽으로 많이 넘어가서 온라인 스토킹이 많아지고 있는 추세예요.
음.
그래서 한국정보화진흥원에서 조사한 거를 보면 이천십팔 년도에는 그 온라인 스토킹 경험했던 분들이 이십이 점 이 퍼센트 정도였다가 이천이십 년에는 두 배 가깝게 사십이 점 삼 퍼센트로 올라간 이런 응답도 있거든요. 작년 삼월 게임에서 만난 이성을 삼 개월 넘게 스토킹해서 퀵 배달 기사인 척하고 일가족을 해코지한 사건도 있었고,
맞아.
음, 맞아, 맞아.
집에서 기다렸다고.
어.
스토킹 끝에 세 모녀를 살해한 김태현이 첫 재판에서 동생과 어머니를 살해한 건 우발적이었다며 반성문을 네 번 제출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오피스텔에서 전 여자친구를 스토킹하고 살해한 삼십 대 남성이 구속됐습니다.
경찰에게 신변보호를 받던 전 여자친구를 스토킹한 끝에 살해한 김병찬은 검찰에 송치되면서 뒤늦게 죄송하다는 말만 되풀이했습니다.
그 굉장히 스토킹이나 에스엔에스에서 알게 된 사람 굉장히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.
제가 굉장히 잘 진솔 씨가 해결했다는 생각이 드는 게 타협하려고 하면 안 돼요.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스토킹을 당하게 되면 자꾸 타협해서 설, 달래서 뭔가 좋게 해서 한번 만나주고 아, 다음에는 그 대신 이러지 마세요 이렇게 하는데 그게 통하지 않는다는 거예요. 근데 그거를 우리 진솔 씨가 너무 잘했던 것 같고 반드시 타협을 중단하고 법적으로 그리고 강력한 어떤 그런 제도 안에서 해결해야 된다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.